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경운대학교 학생홍보대사 울리의 전장훈, 유소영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함께 알아볼 학과는요 상담복지학과인데요. 저희 뒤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바로 상담복지학과가 사용하고 있는 12호강 건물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할까요? 학과의 재학생을 모시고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에 재학 중인 3학년 이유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학생 인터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나 학생, 경운대학교의 상담복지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것 같은데 그 이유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 꿈이 청소년 상담사이기 때문에 상담과 관련된 학과를 찾다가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에 지원하게 되었고 청소년들의 희망과 행복을 전해주기 위해 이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 학생 입장에서는 경운대학교 상담복지학과만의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희는 선후배 동기들 사이가 돈독하고 단합력이 좋으며 교수님들과의 소통이 원활하다는 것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제가 궁금한 점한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듣기에는 경원대학교 상담복지학과에는 되게 오래 전부터 이어져 온 동아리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동아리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따뜻한 봉사 동아리 따봉은 대구 경북 지역의 지역사회 아동 청소년 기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부회장과 함께 발대식 해단식 친목 도모 등 다양하게 직접 기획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학생분들에게 봉사 공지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따봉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친구분들에게 말씀 한 마디 부탁드릴게요. 상담복지학과에 관심 있는 학생분들 학교에서 만나요 따봉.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것 외에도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바로 이곳 저희 경운대학교 카카오톡으로 문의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